부천시 송내동 오십삼 제곱미터 넓은 투룸 구조의 신축 아파트입니다. 삼성가전으로 시스템 에어컨 세 대, 세 칸 냉장고, 김치냉장고, 식기세척기, 세탁기 건조기, 공기순환기와 거실 실링팬이 무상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요. 하이엔드 인테리어의 아파트입니다. 십구 층 건물에 구십오 세대이고요. 주차는 지하 일 층부터 지하 삼 층까지 자주식으로 백십 퍼센트 가능합니다. 일 호선 부천역과 중동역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신데요. 중동역이 좀 더 가깝게 있습니다. 분양가도 일억 가까이 인하하여 삼억 중반부터 분양 중입니다. 풀옵션의 하이엔드 인테리어의 아파트였고요. 본 영상이 내 집 마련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